안녕하세요 여러분, 승하찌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그동안 여러 가지 사연들이 있었지만 직장을 다니면서 회사 일도 병행을 하고 좀 이것저것 해보면서 평범한 날들을 보내다가 아무래도 약간 좀 유튜브를 제대로 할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동안은 그냥 사회인으로서 조금 평범한 일들을 좀 보내다가 그래서 퇴사를 하고 좀 이런저런 일을 하다가 이렇게 다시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그동안 유튜브를 하지 않았냐, 언제 소식 궁금하다 이렇게 많이 궁금해 주셨는데 영상을 만들지 못했던 이유는 조금 차차 나중에 좀 다른 영상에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지금은 제가 G패스에 대해서 좀 업데이트된 소식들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사실 이 유튜브를 시작하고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가 장애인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발행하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막 다양한 영상들을 만들어 왔던 거거든요. 근데 보니까 사실 G패스가 한 5년 됐더라고요. 근데 제가 최근에 농협에 다시 방문해 가서 G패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이제 원래 G패스가 지하철만 무료였는데 이제 GTX라는 게 생겼잖아요. 근데 GTX는 이제 지하철과 다르게 유료로 결제가 돼가지고 이 충전 방식이나 어떻게 좀 카드를 사용하는 게 조금 다 바뀌었더라고요. 근데 막상 홈페이지나 막 다른 데 들어가 보면 이거에 대한 설명이 막 구체적으로 돼 있는 데가 많이 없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약간 GTX를 아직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사실 막 이렇게 필요한 영상이 아닐 수도 있는데 GTX를 주로 지금 사용하고 계시거나 혹은 G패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이거를 비교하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도움이 될 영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있는 거를 엄두에 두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막판에는 제가 G패스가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비교한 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제가 이제 구두로 설명하는 것과 정리된 장표를 함께 이제 봐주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 바로 가보시죠. 5년 전에는 그 농협에 가서 약간 소득이 없어가지고 그냥 단순 충전용 카드만 가능하다고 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에서 소득이 있어도 체크카드나 이런 것도 가능하다, 다시 확인해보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시 가봤거든요. 다시 가봤는데 사실 일할 때는 농협에 갈 시간도 없기도 하고 항상 이렇게 퇴사하고 백수일 때 항상 퇴사하고 이렇게 무직일 때 농협을 꼭 방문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신용카드는 발급받기 어렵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원래 이 카드를 바꾸려는 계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원래 기존에 5년 전에 나왔던 G-PASS 영상과 똑같이 이 카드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사실 소득도 불필요하고 신용카드나 뭐 이런 금융 기능도 안 되고 정말 지하철에만 사용할 수 있는 일반 카드였어요. 그동안은 약간 이거 지하철만 쓰면 되는 거니까 그냥 지하철 탈 때는 이걸로 해서 이 혜택을 받고 있었고, 이게 버스 같은 다른 거를 탔을 때는 그냥 다른 체크카드를 사용해서 버스를 이용했었어요. 뭐 환승도 뭐 고려할 수 있겠지만 어차피 이 지하철로 하면은 이거는 다 무료인데 지하철을 탈 때 똑같은 카드를 찍어서 환승을 하고 이런 것보다 그냥 이렇게 따로따로 쓰는 게 훨씬 더 약간 가격을 생각했을 때 더 이득인 부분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걸로 계속 지하철을 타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GTX가 생겼잖아요. 지하철은 이거 G-PASS로 무조건 다 100% 무료라면은 GTX는 50% 할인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원래는 그냥 진짜 이 깡카드처럼 충전도 안 하고 그냥 이 카드만 있으면 다 찍는 용도로 사용했는데, 카드를 이제 GTX까지 함께 사용하려면 충전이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 역사 내에 있는 그 충전기 있잖아요. 거기서 현금을 넣고 충전해야 무조건 가능하고, 그리고 약간 금융 기능이 없다 보니까 뭐 다른 체크카드로 이월할 수 있는 그 기능도 없었어요. 뭐 지하철만 타는 것만 상관없는데 사실 제가 GTX까지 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현금을 무조건 뽑고 막 충전해야 되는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카드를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결과적으로는 제가 카드를 바꾸지 않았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G패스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신용카드로 사용할 수 있고, 두 번째는 현금형 카드, 그리고 세 번째는 단순 카드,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단 첫 번째, 저는 신용카드로 바꾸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소득이 없고 직업이 없다 보니까 신용카드는 지금 만들기가 어렵대요. 근데 예전에 영상에서 보았을 때 많은 사람들이 아니다, 소득이 없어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 생각에는 이번에 다시 들어보니까 뭔가 그분들은 신용카드가 아니라 현금형 카드를 사용하신 걸 수도 있고요. 어르신분들은 은퇴하시거나 직업이 없어도 뭐 소득이 있다 보니까 발급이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20대는 직업이 없으면은 못 만들어서 신용카드를 만드는 건 아예 불가했습니다. 그 세 가지 종류 중에서 첫 번째 신용카드 만드는 건 선택에서 제외가 됐었고요. 두 번째는 현금카드예요. 현금형 카드는 뭐냐면 약간 이렇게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소득도 불필요하고 사용 방식도 비슷하고 자동 충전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자동 충전이 되는 전제가 있어요. 바로 버스를 찍었을 때 요금이 부족하면 자동 충전이 돼요. 근데 GTX를 찍을 때 요금이 부족하면 자동 충전이 안 된대요. 그래서 이게 좀 불편함이더라고요. 그래서 GTX를 탈 때 만약에 돈이 부족하면 자동 충전이 안 되고요. 현금으로 충전도 안 된대요. 이제 무조건 자동이체로만 이게 돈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걸로 현금 충전도 안 돼. 근데 GTX를 타려고 하는데 요금이 부족해. 그럼 무조건 버스를 타서 요금을 충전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되게 번거롭잖아요. 뭐 진짜 버스를 다른 지하철이나 GTX보다 사용을 더 많이 하는 분들이라면은 이 현금 카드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버스보단 GTX랑 지하철을 많이 이용하는 편이고요. 제 생활 패턴을 보았을 때 만약에 잔액이 부족했다. 그럼 무조건 버스를 타야 되는 이 상황이 너무 번거로운 거예요. 그래서 잔액이 부족한 걸 하나하나 계산해서 버스를 타는 것도 되게 굉장히 뭔가 동선이 꼬일 것 같고, 그래서 여러모로 조합했을 때 이 현금형 카드가 과연 나의 생활 패턴에서 적합할까? 라는 판단을 했을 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이걸로 하면은 계속 GTX를 탈 때 현금을 충전하는 게 좀 불편하니까 이거를 안 하고 좀 편리하게 이 계좌간 계좌간으로 이체를 좀 유용하게 하기 위해서 카드를 변경하려고 했는데 분명한 불편함 발생했고, 또 저의 생활 패턴 안에서 고려했을 때 이 현금형 카드보다는 단순 카드를 이용하는 게 더 효율적이라서 이렇게 그냥 기존 카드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의 경험들을 먼저 이렇게 공유를 해보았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G패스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신용카드, 현금카드, 단순카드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되어 있는데요. 신용카드는 후불 교통카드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랑 동일하게 나중에 이제 다음 달에 그 쓴 만큼 따로 돈이 빠져나가는 그런 구조라서 그냥 일반 여러분들이 쓰시는 카드랑 굉장히 똑같아요. 두 번째는 자동 충전이 가능한 현금 카드인데요. 이 현금 카드는 직업이나 소득 불필요해서 일반 단순 카드를 쓰고 계시는 분들이 충분히 바꿀 수 있는 카드이고요. 또 자동 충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단점은요. 버스를 탈 때 잔액이 부족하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지만 GTX를 탈 때 잔액이 부족하면 자동 충전이 안 됩니다. 그리고 따로 현금으로 충전이 안 된대요. 그래서 무조건 버스를 타서 잔액이 부족함이 떠야 자동 충전이 된다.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단순 카드인데요. 뭐 이렇게 뭐 체크카드나 뭐 신용카드 기능 아무것도 없고요. 정말 약간 그냥 일회용 교통카드처럼 이 카드로 그냥 지하철은 이렇게 삑 차면 우대용 교통카드로 처리되어서 무료로 지하철을 사용하고요. GTX를 사용하고 싶은 경우에는 그 역사 내 교통카드 충전기 ATM 거기에서 이제 무조건 현금으로 충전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사실 근데 만약에 현금을 많이 보유하시는 분 사실 크게 상관은 없을 거예요. 제 주변에는 사실 현금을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없거든요. 왜냐면 다들 토스로 뭐 계좌이체하고 항상 카드로 이렇게 막 뭐 애플페이, 삼성페이 막 이런 걸로 다 사용하다 보니까 현금을 많이 소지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좀 그런 면에서 조금 단점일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현금을 좀 보유하거나 좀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은 충분히 문제없다.
실제로 농협에서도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저의 생활 패턴을 이렇게 말 공유를 드렸을 때 그러면 오히려 단순 카드가 더 편하실 거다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어요. 왜냐하면 버스를 많이 안 타니까 잔액이 부족하면은 버스를 한번 타서 자동 충전이 되게 만들게끔 이 하는 게 오히려 더 번거롭고요. 번거롭겠지만 나중에 뭐 5만 원, 몇만 원치 미리 뽑아뒀다가 충전을 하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런 걸 고려했을 때 약간의 다 장단점이 있었고요. 약간 이게 좋다, 이게 더 좋다 막 이런 거는 아니고, 만약에 내가 정말 직업이나 이런 소득이 없는데 장애인 복지 카드를 가지고 있고 이 G패스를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현금 카드랑 단순 카드 이 두 가지의 장단점을 내 생활 패턴에 맞게 조금 고려를 해서 발급을 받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장표에 보면은 신용카드, 현금카드, 단순카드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놨어요. 이걸 마지막에 한번 보면서 나의 생활 패턴은 어떤 게 좀 더 맞을까 이렇게 고민을 해보면서 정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제가 이렇게 G패스에 업데이트된 소식이 있다면은 또 이렇게 한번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이제 나중에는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하지 못했던 이유, 그리고 다른 인공와우나 뭐 보청기, 뭐 청각장애에 대한 여러 가지 일상들, 제가 또 직장도 이제 인사팀에서 다녀봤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공유드릴 내용이 많아요. 앞으로 차차 이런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못 들어도 괜찮아 승하찌였습니다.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